오늘 임영웅의 팬 여러분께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. 최근 티비에스 티비는 임영웅의 첫 팬 프로그램을 확정했습니다. 티비에스 티비 시민참여 프로그램 이가을 개편을 맞아 새로운 메인 엠씨와 함께 시청자 곁으로 찾아온다. 임영웅의 팬들은 이 프로그램에서 임영웅에 대한 특별한 이야기와 음악으로 삶을 치유하는 여정을 나눌 수 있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나선홍 아나운서는 임영웅의 팬이 너무 많아 티비에스의 포털에 오류가 있었다고 말했습니다. 일만 명이 넘는 팬이 등록했지만 일, 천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매회 방송마다 한 명씩만 출연합니다. 임영웅은 많은 팬들이 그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해서 놀랐다며 그는 팬들을 직접 만나기 위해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. 선발전 이후 오십 세의 임영웅의 팬이 된 여정을 공유하기 위해 주부 여성이 선발됐습니다. 첫 녹화에서 여성은 임영웅의 팬덤 옷을 입고 응원봉을 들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임영웅의 팬들이 털어놓은 재미있는 이야기들로 촬영장 분위기도 달아올랐습니다. 촬영 중 임영웅의 촬영 현장은 엠씨와 팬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. 임영웅은 연신 허리를 굽히고 팔을 벌려 포옹하는 등 팬들에게 애정을 드러냈습니다. 이때 여자는 임영웅을 방송에서 만날 수 있다는 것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눈물을 흘렸습니다. 임영웅도 팬들에게 눈물을 닦는 손을 내밀었습니다. 사실 임영웅은 이 팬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. 그녀는 임영웅의 콘서트에서 종종 브이아이피석에 앉는다. 이 오십 세 여성은 사십팔 세 때 갑상선암에 걸린 것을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나 그녀는 임영웅의 음악을 자주 들으며 치료로 병을 고칠 수 있었습니다. 음악은 상처받은 마음을 달래기 위해 인생에서 꼭 필요한 것입니다. 임영웅이 앨범 작업을 할 때 항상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. 임영웅은 팬의 이야기가 더 의미 있는 노래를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했다고 말했습니다. 십사일부터 오후 열 시 티비에스 티비에서 방송됩니다. 평범한 오십 대 주부가 가수 임영웅의 팬이 된 이후 소녀 팬보다 더 뜨거운 화력을 뿜는 열혈 덕후로 성장해 나가는 이야기를 담은 에피소드와 함께 새 덕후를 자처하며 조류 전문가에 버금가는 정보력과 지식을 갖게 된 한 십 대 소년의 이야기가 소개됩니다. 오늘의 소식을 들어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.